포항시는 한동대가 16일 지역사회와 대학의 동반성장을 이끄는 지역밀착형 상생공간 환동해 지역혁신원 제1캠퍼스 파랑뜰 개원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개원식에는 이강덕 포항시장을 비롯한 김일만 포항시의회 의장, 지역시의원, 지역대학 총장, 대학생, 지역주민 등이 참석한 가운데 환동해 지역혁신원의 출발을 축하했습니다. 파랑뜰이라는 명칭은 동해바다와 푸른 하늘을 배경으로 무한한 상상력을 자유롭게 펼쳐가는 공간을 의미하며 환동해 지역혁신원은 포항시와 지역대학이 당면한 문제를 학생 주도로 자유롭게 해결하고 지역민들이 언제든 방문해 자유롭게 의견을 나눌 수 있는 공간으로 조성됩니다. 장량동에 위치한 제1캠퍼스는 건축면적 495제곱미터의 3층 건물로 지역민과 학생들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휴식 공간, 대여가 가능한 소그룹 회의실, 다목적 교육실을 갖춘 복합 문화공간으로 구성돼 있으며 지역의 수요를 적극 수용해 문화예술, 경제, 교육에 기여할 실효성 있는 프로그램과 행사를 펼칠 예정입니다. 또한 이날 행사에서 포항시는 한동대, 포항공대, 포항대, 선린대, 위덕대, 신경주대와 지역과 대학의 상생을 통한 지속가능한 번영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지역사회 문제 해결, 지역과 대학의 동반 성장을 위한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지역 밀착형 상생 공간으로 문을 연 환동해 지역혁신원은 제1캠퍼스를 시작으로 올해 10월 남구 지역의 제2캠퍼스를 개원할 예정입니다. 이강덕 포항시장은 지역과 대학이 함께 처한 공동위기를 극복하고 포항의 새로운 도약을 이끌어갈 중요한 거점 역할을 할 환동해 지역혁신원 제1캠퍼스 개원을 축하한다며 한동대가 올해 글로컬 대학에 반드시 선정될 수 있도록 지역대학, 산업계, 지역기관 등이 함께 힘을 모아 아낌없이 지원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최도성 한동대 총장은 이번 개원을 계기로 지역 주민과의 소통하며 지역 문제 해결, 맞춤형 교육 등 문화, 교육, 글로벌 역량 강화에 주력할 예정이라며 한동대가 지역사회 및 지역산업과 연계 발전하는 특성화 대학으로 거듭나 지역혁신을 선도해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지역발전의 새로운 도약의 중심지가 될 환동해 지역혁신원을 개원한 한동대는 올해 글로컬 대학 30의 본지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글로컬 대학 30은 정부가 대학 내 외부의 벽을 허물고 지역 산업과 파트너십을 토대로 지역과 대학의 동반 성장을 이끌어갈 세계적 경쟁력을 갖춘 대학을 선정해 향후 5년간 국비 1천억 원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지난 4월 예비 지정된 한동대는 이달 26일 본지정을 위한 실행계획서를 교육부에 제출할 예정이며 본지정 평가 및 선정은 8월에서 9월로 계획돼 있습니다.